어이구 이쁘다. 오, 마리 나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모든십입니다. 모든 아 오늘 미니게임 이제 슬슬 시작하려고 여기 많은 분들 네, 오셨어요. 이제 한 사람씩 인터뷰. 김중사, 오늘 김중사 어떤가?
뭐 일 등 할 거 각오로 왔기 때문에 무조건 일 등이기 때문에
<laughs> 아 진짜 주접 진짜 너랑 안 맞아.
마리수도 마리수나 마리수나 크기나 뭐 자신감 있기 때문에 오늘 오늘 삼십오만 다 뽑아갖고 일 등 아니면 안 해.
아 너랑 진짜 안 맞는다고. 어, 그럼 오늘 몇 등 할 거야? 어. 김중사 일 등 하면 안 받는다? 일 등 아니면?
오케이.
기부?
어.
오케이. 분명히 말했어. 김중사 일 등 하면 안 받는데요.
안녕하세요.
너 몇 등 할 거야? 왔어.
오 등 안에만 들어야지.
겸손으로 간다?
이거 열 개만 챙겨갈게요.
이거? 오 등 안에만 든다?
다른 분들 인터뷰하세요.
지금 누가 올까요? 네, 지금 네 시 정도 됐으니까 오늘 게임 뭐 규칙은 다 아실 거고 규칙 따로 없습니다. 위험하지 않게만 낚시하시고 저기 상류 쪽은 너무 올라가지 마시고 서로 이십 미터 이상, 그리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민호 열 개씩, 그리고 손님 고기상, 그리고 마리수상, 그리고 상 두 개는 못 받아요.
네.
못 받으신 분들한테 좀 주시거나 아니면은 양심 팔고 다 가져가시든가, 어, 뭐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 예. 어, 이제 바로 진행하시죠. 뭐 네. 이거 민호 두 개씩 가져가 주시고요. 이거는 참여상. 물이랑 초코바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. 가자 가자. 와, 오늘 열, 열 분이서 하는데 아, 좀 많이 모인, 모인 느낌이야. 윤형님 조심하셔야 됩니다. 꽈당하면 안 돼요. <laughs> 다들 조심하세요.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. 그래도 오늘 조사님들 없는 거 보면 일단 성공적이야. 고기만 나오면 성공한 거야 오늘. 걱정한 건 사람이 많을까봐 걱정이었는데 지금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 여기 밑에까지는 괜찮아요. 네, 여기에서 이제 내려갈 겁니다. 지금 진입이 이래서 그렇지 여기가 줄 쳐져 있는 곳이에요. 네, 쭉 내려갈 겁니다. 첫 번째 쓰는 사람부터 이십 미터입니다. 첫 번째 쓰는 사람 누가 쓸 건지. 지금 네, 첫 번째 섰습니다. 왓소 첫 번째 일 번 왓소, 우리 왓소 종민이. 이 번 누구죠? 이 번? 아, 희민님. 네, 이 번. 일 번, 이 번 썼어요. 일 번, 이 번. 제 삼 번 병우님이죠? 네, 화이팅 하세요. 사 번이 은하수 꺽지 형님. 네, 화이팅 하세요. 사 번까지 썼습니다. 오 번 정우님 화이팅 하세요. 네, 지금 쭉 다 썼습니다. 아, 우리 유네스더블유 형님 육 번 화이팅 하세요. 오케이, 칠 번 김중사 빵 쳐라. 우리 취미활동반 형님 팔 번입니다. 내가 정우 옆에 서야 되겠구나. 그러면 그럼 제가 중간에 지금 팔 번 쓰셨고 저기 끝에 제가 그러면 한 자리 남는 구 번 자리 쓰겠습니다. 조금 얕긴 한데 좀 앞으로 더 가야 되나? 아니다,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. 진짜 와, 벌써? 야, 벌써 나왔습니다. 나이스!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우리 취미활동반 형님 벌써 나왔네요. 아, 이자 중반 정도 되겠네요. 야, 벌써 나왔다고?
이야, 벌써 나왔어. 아, 축하드립니다. 꺽지 손님 고기상! 일단 가, 사진 찍어, 사진! 지금 아직까지는 일 등. 민호도 나도 빨리 교체해야 되겠다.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한 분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일 등 나왔습니다. 오늘 포인트 선정이 잘 된 건지 일단 한 명밖에 안 나왔습니다. 열 명에서 열한 명에서 서가지고 지금 한 명밖에 안 나왔어요. 꺽지 한 마리, 손님 고기상도 나왔고, 물은 아직 엄청 많이 빠졌다는 아니에요. 지금 아직까지는 물이 많아요. 너무 낮이라서 막 잘 나온다고는 장담이 안 되겠네요. 아, 햇빛, 햇빛이 장난 아니다 진짜 오늘. 아우, 심각하네요, 심각해. 어, 잘은 안 보이는데 여기 쭉 서 있습니다. 누구야? 누구지? 지금 쏘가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나이스 나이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제 고기 나오네요. 음, 지금 두 마리 나왔습니다. 아우, 다행이네요. 포인트 선정이 잘 된 것 같아서 아주 다행스럽습니다. 지금. 바람이 분다. 지금 누가 일 등인지 몰라요. 다 계측해봐야 됩니다. 나이스! 세 마리째. 뭐야 뭐야. 잘 나오네. 뭐야 뭐야. 뭔데 사이즈 뭐야. 진짜 큰가 본데? 뭐야 사이즈 뭐야. 궁금해. 아직도 랜딩을 못해. 뭐야 얼마나 큰데. 축하드립니다. 야, 쏘가리 잘 나오는데요? 벌써 세 마리 나왔어. 어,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미니게임 하시는 분들밖에 없어서 조금 시끄러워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세 마리. 어, 사이즈들도 다 좋아요. 도대체 다들 뭘로 잡으시는 거지? 오, 삼자 중반? 삼자 중반이 나와버렸어. 이야, 어떻게 된겨? 여기서 삼자 중반이 나왔다. 일 등 거의 확정이지 않나. 뭐야? 뭐야? 뭐야, 뭐야? 또 나왔어. 아, 사이즈 굉장히 왜 이렇게 사이즈가 뭐 크게, 크게 나오지? 랜딩 하셔야 됩니다. 어휴, 뭘로 잡으셨어요? 아, 지금 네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나는! 야, 네 마리 나왔습니다, 지금. 야, 사이즈도 다 괜찮아요, 지금. 아, 너무 잘 나오는데, 지금. 아, 축하드려요. 자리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내 자리만 왜 이래? 다 나와. 지금 곳곳 나와요, 곳곳. 이야, 이건 심각한, 심각한데, 지금. 이제 제 차례입니다. 제가 잡을게요. 왔어! 왔어! 뭐야, 손님 고기상이야? 꺽지야? 뭐야? 뭔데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유, 쏘가리네요. 히트! <laughs> 아, 이십, 일 등은 이미 늦어서 서, 삼십육짜리는 못 이깁니다, 진짜. 어, 또 쳤어. 어이구, 쏘가리들이 활동력이 이렇게 좋다고? 이야, 한 시간도 안 되는데 다섯 마리 나왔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상황이 아주 좋아요.
아, 근데 이거 minnow 너무 뜯기는데 여기 지금 벌써 세 개 뜯긴 것 같은데? 괜찮아, 오 등 안에 들어서 채우면 돼. 아, 이거 낮에 진짜 덥긴 하구나. 쉽지 않구나. 다들 갑자기 소식이 없습니다. 뭐야, 누구야? 이야, 나오는 데서만 계속 나오구나. 또 잡았어. 지금 두 마리씩 잡네요. 뭐야. 꺽지. 역시 은하수 꺽지 형님 꺽지 잡았습니다. 웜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근데 다들 minnow로 너무 잘 잡으셔가지고 웜 이게 의미가 있나? 웜으로 나올까? 아, 뭐야, 바로 밑걸리는데? <laughs> 스푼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스푼으로 나올까? 과연? 누구야? 아이고, nice nice. Landing 성공하나요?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나이스, 축하드립니다. 랜딩. 방생 사이즈는 놔주세요. 한 시간 정도 되는데 여섯 마리 나온 거면은 어우, 충분히 잘 나온 겁니다. 아, 입질이 없네. minnow로 다시 교체하겠습니다. 다들 minnow로만 잡으시네. 나이스! 상류 쪽에서도 잘 나오는, 상류, 저기 완전 상류가 잘 나오는구나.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사이즈가 좀 작긴 한데. 바람이 분다. 누구야? 누구 누구? 이야, 뭐야? 이야, 쏘가리 또 나왔어요. 야, 오늘 터졌구나. 나이스 나이스. 저 상류 올라가신 분 누구예요? 미니게임 아니죠? 상류 쪽 올라가신 분 저희 분 아니신데 저기 올라가시면 안 되는데 괜히 또 우리 욕먹지 저러면. 여기 지금 네 분, 그리고 저기 두 분. 여기, 여기는 지금 여기 보이시죠, 한 분. 여기는 낚시하면 안 되는 곳이에요. 여기 왜 누구 들어가셔가지고 저희 사람들은 아닙니다. 네, 이분이요. 이분 저기 올라가면 안 돼요 원래. 뭐야, 또 나왔어? 야, 저 상류 쪽 파티인데? 아이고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우리 역시 꺽지. <laughs> 뭐야, 역시 은하수 꺽지 형님, 꺽지 잘 잡으십니다. 야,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 오셨는데 우리가 여기 다 서 있으니 지금 어디 어디 설지 지금 고민하시겠다. 죄송하네 괜히. 지금 한 삼백 미터 이상은 저희가 쭉 쓰고 있어서 어디 들어오실 데가 없을 텐데. 아, 이거 지금 다른 조사님들 오셨는데 어떻게 하지? <laughs> 우리, 우리 지금 열 명이서 한 삼백 미터까지 다 서 있거든요 지금. <laughs> 규칙을 이십 미터 이상은 절대 넘지 말라고 해서 지금 <laughs> 설 자리 이거 여기까지 내려와야 될 텐데 제가 마지막으로 여기 서 있어가지고.
나이스, 나이스, 김중사, 나이스. 아, 제발 빠져라, 빠져. 제발 안 돼, 안 돼. 아, 빠져. 빠져야 돼. 아, 씨. 아우. 아, 김중사 잡았어. 아, 김중사 빠졌어야 되는데, 씨. 난 네가 너무 잡는 게 싫어. 나 왜 네가 잡는 게 너무 싫어. 아, 큰일 났네. 이 깨미가 지금 이 돌 밑에 들어갔는데 이거 어떻게 빼죠? 이거 어떻게 빼냐? 큰일 났네. 고기가 지금 돌 밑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잡은 거 계측도 안 했는데 지금. 와, 깊은데? 어, 어, 빠졌다. 어우, 돌 밑에 일로 와. 저는 잡았으니까 저는 뭐 그렇게 큰 욕심 없으니까 우리 전체 인터뷰 한번 갈까요? 팔 번 취미활동반 형님 중간 점검 한번 왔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유튜브 운영 중인 취미활동반이라고 어, 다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고기 잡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와, 두 마리. 어이구, 사이즈도 좋네요. 아이고. 어, 두 마리 잡으시면 어떻게 혼자. 아, 우리 맞다, 베이트릴로 낚시하시는 분이에요. 베이트릴로. 우리 다음은 칠 번 김중사인데, 아, 나 쟤 찍기 싫어. 아, 한 마리 잡았는데 우리 고기 잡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아이고, 사이즈가, 어이구, 사이즈 괜찮네. 아이고, 좋습니다. 한 마리 축하드립니다. 캐스팅 한번 보여주세요. 육 번 우리 사랑하는 윤영님. 아이고, 멋있습니다. 선글라스가 아주 멋있어요. 어, 에, 에. 아이고, 많이 잡으셨네. 오유, <laughs> 오, 깊어요. 아이고, 많이 잡으시고 이제 피딩입니다. 예, 많이 잡으세요. 화이팅입니다. 다음은 어휴, 어휴, 오, 여기 깊네. 엄청 깊네. 우리 정우님. 아니, 두 마리 잡으셨잖아요, 정우님. 아유, 털린 거는 뭐. 정우님, 쏘가리 한번 보여주세요. 어휴, 사이즈 괜찮은데?
이십 후반이나 삼십 후반 될 것 같기도 해요.
어이구, 축하드립니다.
아,
우리 정우님, 어, 너무 축하드려요. 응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데, 아니, 큰 대회에서 이렇게 응원이 와야 되는데, 이렇게 미니게임에.
아, 아, 이거 전국대회죠. 전국에서 왔는데.
<laughs> 어, 이제 피딩 시작이니까 많이 잡아보시고, 예, 큰 거 한번 잡아보시고요. 어,
저기 성규 씨, 은주 씨, 아영 씨 응원해줘서 고마워요.
음, 네.
소민이도 자, 은하수
와,
영차!
영차 마이수 몇 마리째야?
세 마리. 저 꺽지께서요?
이야, 어우,
쓰레기가 세 마리라는 뜻인가요?
아이고, 우리,
아, 끝이 안 쏘시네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애써다, 애써. 자, 모든티비 구독과 좋아요, 화이팅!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그래도 희민님이신가? 화이팅! 네. 네. 아, 우리 병훈님 좀 잡으셨나요, 우리 병훈님? 두 마리요? 한번 보여주세요. 어이구, 어, 여긴 사이즈가 삼 자 되겠는데요? 어이구, 축하드립니다, 우리 병훈님. 야, 오 등 안에 못 들겠다, 나. 어, 피딩 시간이니까 열심히 하세요. 나 못 가겠어. 은하수 꺽지 형님, 여기서 인터뷰할게요. 어.
아, 저 쏘가리 한번 보여주세요. 어우구, 사이즈 봐라. 오, 축하드립니다. 이제 계속 나올 거니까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. 아, 저도 한번 상류 쏘가리 한번 맛을 한번 봐야 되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꺽지 형님이 다 잡았네. 혼자 다 잡으시네요. 부럽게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지금 피딩입니다, feeding. Nice, nice. 와, 이건 진짜 완전 대회장이네, 대회장이야. 와. 어이구, 나이스. 어이구, 나이스, 나이스. 사이즈도 괜찮아. 어이구, 축하드립니다. 야, 사이즈 괜찮은데? 어이구, 나이스, 나이스. 어, 이 사이즈 엄청 괜찮네, 여기. 나이스, 나이스. 우리 희민님 나이스, 드디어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나이스. 아, 웜으로 다 잡으신 거예요? 야. 아, 오늘 대성공적이었다. 나이스. 아, 대성공적이네, 오늘. 아, 나 햇빛 때문에 안 보여. 쏘가리 어떡해. 어딨어? 안 보여. 아니, 사이즈 왜 그래, 나만. <laughs> 맞아요. 어, 털지 마, 제발. 불 놔줄게. 상류가 좀 잘 나오는 상황이네, 지금. 아이고. 히트! 오케이. 그리고 은하수 꺽지 형님이 웜으로 잡았으니까 웜을 따라해야 됩니다, 지금. 웜으로 잘 나오나봐요. 아, 웜 낚시는 어렵단 말이야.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, 빠졌어. 아쉽습니다. 우리 병우님 지금 고기 한 마리 빠졌어요. 저는 지금 철수를 해가지고 계측 준비를 어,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돌 어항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. 앞에 나가서 낚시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올라오고 계십니다. 우리 쏘가리들 얼마나 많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우리 올라오신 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낚시. 어이구, 이쁘다. 오, 열다섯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일 등은 삼십오 센티미터 열다섯 마리 나왔고요. 아, 오늘 미니게임 일 회 아, 너무 재밌겠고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풀어주겠습니다. 가라.
잘 가라. 오, 잘 간다.
가라. 아, 저기 앞에 조사님들한테 가지 말고. 어. 가.
얘네 밀어줘야 돼.
어.
자, 오, 가라. 오, 잘 간다, 잘 간다.
가, 빨리 가.
우후. 가기 싫은가 봐, 다들.
어, 왜 안 가는 거야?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어이구, 덩어리 가. 넌 잡히면 안 돼. 내일 나한테 잡혀. 가.
찜해놨어요. 침 발라놨어.
아이고. 와, 나 오늘 처음 느낀 게 쏘가리가 느낌이 다 틀리네. 아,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식사하러 가시죠. 모든 퇴근!
이제 미니게임 끝났고요. 이제 일 등 상부터 쭉쭉쭉 이제 드려보겠습니다. 일 등 하신 분, 어, 은하수 꺽지 유튜버. 네. 유튜브 은하수 꺽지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제가 일부러 다들 받을 수 있게끔 이 minnow를 다 열 개씩 드리기로 했어요. 그건 괜찮으시죠?
네.
네. 네. 브라더 피싱의 뭉 플러스 heavy sinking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 등! 이 등도 멀리서 오셨어요. 인천에서 차가 막혀서 한 세 시간 걸렸다고 하는데, 야, 꼭 이 회 때 참석해 주시고요. 이 등 축하드립니다. 이것도 똑같이 일 등이랑 동일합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삼 등은 제가 고르, 고르게끔 하겠습니다. 이게 네 개 다 똑같아가지고 상품이. 삼 등 골라보세요. 어, 삼 등 축하드립니다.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죠?
이십구 점 오입니다.
이십구 점 오. 와, 삼자가 좀 안 되네.
경기도 오산에서 왔습니다.
아, 뭐 골라주세요.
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
아우.
감사합니다.
경기도 포천에서 왔습니다.
포천도 멀죠. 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뭐 골라, 고르세요.
골라야죠. 골라, 골라 하겠습니다.
아, 무무.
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손님 고기상 꺽지 잡으신 분 여기 나와주세요. 네, 중복 안 됩니다.
꺽지.
아, 나 얘 싫어.
아,
아, 나, 너 아니야. 꺽지 한 마리. 아, 아, 나 얘 싫어.
아,
꺽지 없습니까? 꺽지 잡은 사람 없나?
아!
네.
아, 가.
화이팅!
손님 고기상에 가. 가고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예.
아, 나 얘 싫은데. 그리고 마리수상인데 일, 이 등이 마리수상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이거 좀 놀리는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열 명 중에 꽝 치신 분이 있어요.
아니, 잡으신 분 드려야죠.
어?
우리 정, 정호 씨 잡았는데.
꽝 치신 분? 꽝 치신 분?
아니, 나 빵 없어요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빵, 빵 율리스.
우리 율리스 더블 형님.
아?
근데 꽝 소감은 좀 얘기는 해줘야 돼요.
빵이요?
네.
빵은 뭐 아무나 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여기 보시죠.
아우, 아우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저밖에 안 되니까.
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미니게임 어 재밌었고요. 다들 이 회 때 꼭 참석해 주시고요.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빠이빠이.